하나님의 자녀는 인자를 베풀어야 되죠. 아, 맞아요, 안 맞아요? 성경을 보면 어, 우리들이 알고 있는 상식과 또 반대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게 마귀에게 당해서 그렇습니다. 인자를 베풀어야 되는 건 맞아요, 안 맞아요? 하나님 자녀가. 그럼 벤하닷에 지금 죽게 됐잖아요, 벤하닷이. 그래서 어, 아합이 벤하닷을 살려주는 게 맞아요, 안 맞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 헷갈리는 겁니다. 성경을 복음적으로 봐야 되는데 성경을 인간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걸 인본주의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자를 베푸시는 분이잖아요. 인자를 베풀라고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고 사랑하라는 말도 많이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늘 이 아합이 벤하닷을 살려준 것은 굉장히 잘한 일 같이 보일 수도 있고, 또 아합 입장에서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고 인자를 베풀라 했으니까 나는 맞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죄를 짓는 사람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다 댑니다. 그래서 바람 피는 사람은 목사하고 여전도 회장하고 바람 피면 항상 뭐라 해요? 다윗도 그랬는데. 술 먹는 사람은 독주를 마시지 말며. 그러니까 항상 성경을 끌어다 대면서 하는 거. 요게 마귀의 작전이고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말씀 끌어다다가 나의 잘못을 이렇게 흐려버리게 하는 거, 이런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아합을, 벤하닷을 처단하고 싶은 게 하나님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공격해서요, 그리스도가 와야 될 이스라엘이 <coughs> 계속적으로 어제, 어제 저녁은 설교하다가 제가 포기를 할, 할 정도로 기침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코가 막혀서 잠을 못 자요. 그래서 가습기를 두 개를 틀어놨는데도 못, 못 자겠더라고요. 겨우 잠들었는데 지진 났다고 또 와가지고. <laughs> <laughs> 뭐, 못 일어나겠다. 정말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근데 어떤 생각이 딱 드냐면 이 눈이 많이 오는데 지금 마이너스 십사 도래요. 엄청 추운 날인데 우리 성도들은 그 추위를 뚫고 왔고 그걸 뚫고 왔는데 목사가 늘어지면 안 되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왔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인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야 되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이 정상적인 나라가 돼야 되는데 벤하닷이 계속 공격을 한 거야. 아람이 아람 아버지 때부터 계속 공격을 해서 이번 기회에 벤하닷을 완전히 없애고 예, 그래야 되겠다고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벤하닷을 완전히 없애기 위한 전쟁을 일으키게 해서 벤하닷을 고통스럽게 지금 <coughs> 하고 있는 중인데 아람 사람들이 머리를 쓴 겁니다. 이런 경우가 여호수아 때도 있었어요. 예, 자기들끼리 짠 거예요. 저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를 믿는 사람들이니까 좀 자비가 있고 좀 착하다. 우리하고 좀 다르다. 아니 그런 때 또 착하대. 다른 때는 다 욕하다가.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다 욕하다가 지들 뭐 하면 왜, 왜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 그리고 또 아주 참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를 저주하면 내가 저주할 것이고 너를 축복, 이걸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한테 욕 먹어도 신경질 낼 필요는 없어요. 이, 오해를 당해도 신경질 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다 갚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을 욕하는 사람은요, 성도를 욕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게끔 돼 있어요. 저주가 뭐죠? 하나님 못 만나는 거, 예수 못 만나는 거, 이게 최고의 저주고 지옥 가는 게 최고의 저주죠. 예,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일으키게 해서 이제 다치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변장을 하자. 우리 다 머리도 헹클르고 다 죽어가는 것처럼 하고 가서 얘기하자. 그러더니 어, 이야기를 이제 가서 하죠. 자, 뭐라 그러냐? 우리는요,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왕께. 그 왕은 넓은 아량을 베푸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뭐 별거 다 썼겠지. 여기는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얼마나 많은 말들을 했겠어요. 그러면서 우리 벤하닷 왕을 살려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라고 했냐면, 그래? 우리 형제가 나냐? 이렇게 나. 아니 지금까지 공격을 했는데 또 형제래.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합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합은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손에 있다. 여호와 손에 있다. 이거는요, 주일학교에도 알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군사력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군사력이 아람에게 절대 적수가 돼야 안 돼요. 지금 상황이. 여기는 양 두 떼, 자기네는 가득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적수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죠. 그럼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게 전쟁은 하나님 손에 있다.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아직도 전쟁은 쪽수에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사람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좋게 하래 하나님을 좋게 하래 그 말은 하나님 좋게 해야 돼, 내가 사람 좋게 해야 돼 이런 얘기가 아니라 너 하나님이야 사람이야 여기서 잣대를 대라는 겁니다. 나는 뭐를 선택하는 거냐. 이래서 <coughs> 어, 이번 기회에 어, 우리 형제라 그러면서 이제 살려줘요. 이 살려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장로들하고도 의논해야 되고 또 지휘관들하고도 의논해야 되면 거기서 한 사람이라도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이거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건데 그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좋은 얘기까지 하죠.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저거 뺏었는데 다 돌려드릴게요. 그리고 길도 당신 이름으로 길 만드세요. 뭐 박지성, 박지성로 있듯이 예, 길, 당신 길. 그, 그리고 이스라엘도 많았잖아요. 왕 이름으로 길, 어, 동네 이름을 지었잖아요. 뭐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려냐 하는 게 어디야? 환장하겠네. 아, 빌립 왕하고 가이사 황제하고 한 거가 뭐야? 가이사랴 빌립보. 아니, 그걸 지금 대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생각이 안 나는 게 정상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거 몰라도 예수만 알면 돼요. 십 분 전에 일도 기억 못 하는데 그걸 어떻게 기억해? 설교 들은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
가이사랴 빌립보 같이 그렇게 이름을 짓듯이 당신 이 길 이름을 당신의 이름으로 아합의 이름으로 지으라고 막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할렐루야 해가지고 이 사람을 이제 살려주게 된 겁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는 왕이잖아요. 왕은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입장에서 과연 하나님 말씀에 내 인생이 올려져 있느냐, 말씀이 기초로 해서 내 인생이 올려져 있느냐, 아니면 말씀이 내 인생은 꿋꿋하게 있으면서 말씀을 갖다가 보태는 거냐, 말씀을 이용하는 거냐. 내 인생이 꿋꿋하게 메인으로 있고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을 돕는 이런 수준으로 가느냐. 요게 종교예요. 종교는 뭐냐면 나라는 사람은 있는데 내가 좀 더 올바른 일을 하고 좀 더 바른 사람을 살기 위해서 좋은 이야기를 듣는 거. 이게 종교입니다. 불교나 유교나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다가 내 인생을 세우는 겁니다. 그게 교회죠. 그래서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라는 것은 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그리스도 위에다가 그리스도가 반석이 되고 그 그리스도에다가 내 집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을 거기다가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는 없고 그냥 난, 난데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도움을 받는 거. 막 힘들면은 염려하지 마라. 이 말씀에 막 도움을 받고 이러는 거. 요게 종교입니다. 이 종교 생활은 절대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거는 죽으면 지옥 갑니다. 천국 가려면 어떻게 된다? 예수님을, 예수님을 바탕 위에다가 지어야 된다. 그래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을 것이냐 아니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것이냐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직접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위에 반석 위에 집을 세워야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끄떡없는 사람이 되고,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계속 흔들리는 사람은 뭐냐면 자기라는 어, 개체를 딱 놓고 하나님 말씀을 보태는 거예요. 그래, 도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바탕이 되는 사람은 흔들리질 않아요. 어떤 일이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반석으로 삼고 우리의, 그게 바로 교회니까요. 우리를 교회로 세웠잖아요. 그래서 너희가 성전인 것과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 정도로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 거예요. 교회는 다녀도 이걸 모르는 거예요. 성령이 있는 자체를 모릅니다.
왜요? 빛을 받아들이질 않으니까. 예수를 받아들여야 성령이 오시는 건데 성령이 있는 자체를 몰라요. 말은 들어서 아는데 실제로 내가 체험을 못했기 때문에 성령의 사람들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성령 충만하니까 예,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갖다 잡아 죽인 거죠. 그리고 고발을 하고 막 그렇게 한 이유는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가 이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랬는데 성령이 임하니까 어떻게 돼요? 완전 사람이 바뀌죠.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지 않은 사람들이 바, 바울을 봤을 때 뭐라고 하는 거예요? 미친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쳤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에게 미쳤다는 소리 들으면 여러분 정상적인 신앙인입니다. 예. 아니 그렇게 시어머니한테 잘하던 사람이 예수 믿더니 교회 간다고 시어머니한테 안 가는 거예요. 그 미쳤다, 쟤 교회 미쳤다. 이 소리 들어야 정상적인 신앙입니다. 그러면은 예수 믿으면 부모한테 안 하는 말이냐고 따지면 그건 마귀 자녀예요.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말하지 않은 이야기를 가지고 그것을 상황적으로 만들어서 하는 거, 이게 마귀 자녀거든요. 이번에 군인들이 그 막 나와서 증언을 하는데 없었던 얘기를 상상을 해서 했다는 거예요. 명령 받았냐? 안 받았는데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 상황적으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예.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직접 국회의원을 끌어내리라고 했느냐? 직접 들었냐? 아니고 상황이 그렇다. 그러니까요, 팩트보다는 뭐예요? 상황으로 자기들이 만들어가지고 무슨 뭐 산도 만들고 배도 만들고 지들이 다 상상으로 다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세요. 민주당 의원들 보면 전부 다 실제가 아니야. 그럴 것이다를 가정해놓고 계속 공격을 해요. 근데 자기네 사람들이 이렇게 당하면 뭐라 그러죠? 아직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 그렇게 하면 안 된대. 대법원 판결이 나기까지는. 근데 박, 박근혜 대통령도 무죄 추정의 원칙으로 안 했잖아요. 그냥 정해놓고 뭐 독일에다가 얼마 돈 많이 갖다 감췄다면서요. 그 사람 지금 감옥 갔어요. 뻥쳐가지고. 응. 그게, 그게 뻥인 거예요. 그게 뻥. 뻥튀기가 왜 뻥튀기예요? 큰 자료를 했는데 내용 보니까 다 내용이, 아, 요만한 게 이렇게 커지는 거잖아요. 요만한 게. 요만치, 요만치 그 갖다 놓으면 이만한 자루 나오잖아요. 그게 뻥이잖아요. 뻥. 실, 그래서 뻥 친다가 그게 바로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지금 이 신하들도 뻥쳐가지고 그렇게 아, 아, 벤하닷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 중심이 될 거냐. 항상 팩트, 실제 이걸 알아야지 그럴 것이다. 목사님이 저 말했으니까 저런 마음을 가지고 했어. 전에 그 권사님 와서 한번 따진 적이 있는데 저한테 권, 목사님 왜 나를 까요? 예배 시간에 그러는 거예요. 나는 안 깠는데. 목사님 이 말, 이 말, 이 말 했잖아요. 그거 나 깐 거잖아요. 내가 당신이란, 당신이라고 지칭했어? 아니요. 근데 왜 당신이라 그래? 상황이 그렇잖아요. 아니 왜 상황으로 말을 하냐고. 사실로 말을 해야지. 안 그래요? 예를 들어서 진혁이라는 말은 안 했지만 김 씨를 가진 우리 교회 청년, 그럼 김진혁이야. 그거는 상황이 맞아. 그랬을 땐. 그런데 나는 그런 얘기 없고 우리 교회 청년 중에 이러면 진혁이라고 지칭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지가 괜히 그걸 뭐라고 하죠? 괜히 상상하고 괜히 꿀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게 마귀입니다. 마귀는 팩트가 없어요. 그럴 것이다. 그래서 과학이 허구라는 거예요. 과학이. 과학은 팩트가 아니라 그럴 것이다를 가정해놓고 그럴 것인 증거를 찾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도 그럴 것이다, 내란죄다 해놓고 내란죄가 아니라잖아요. 근데 내란죄라 해놓고 증거를 계속 찾아나가는 거예요. 일단 정해놓고. 그래서 법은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너 죄 이렇게 하는 게 법인데 너 죄 해놓고 이러니까 죄, 요러니까 죄, 요러니까 죄 이걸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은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거고 완전히 지금 잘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팩트 아닌 거 그럴 것이다 하는 거는 절대로 우리 성도들은 하면 안 돼요. 완전히 딱 그렇다. 막 그렇게 가지고 내가 키 작은 그 권사님이 말이죠. 아, 그 바보같이 왜 그랬는지 몰라요. 그러면 권사님 생각할 때 키 작은 건 박미라야. 그럼 박미라한테 가서 목사님이 권사님이 욕했어요. 우리 교회 권사 다 키 작아. 아, 최지순 권사도 키 작지. 우리 교회 키 큰 사람이 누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걸 가정을 하고 자기가 상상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맞는다고 보는 거. 이게 미친 겁니다. 이게 정신분열증입니다. 응. 정신분열증이니까 너라고 생각하지 또. 저거 내 얘기야 그러지. 아니야? 이젠 아니야? 응. 지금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어서 널 탁 지칭한 거야 지금. 멍 때리고 있어가지고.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할 때요, 아합이 어, 아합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대로 하나님 말씀을 들이꼬고 바꾸고 하지 않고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깨달은 부분이 우리 삶에 적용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사실적으로 이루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